여러분, 오늘은 토요일인데요. 저는 오늘 한남동에서 약속이 있어가지고 이제 준비를 다 했고 이제 나가보려고 합니다. 오늘 입은 상의는 어제 자라에서 배송 온 블라우스인데 프릴이 있고 색상이 실제로 보면 올리브 색깔에 조금 더 가까워요. 그래가지고 저한테는 좀 톤이 안 맞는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이쁘니까 오늘 한번 이걸 입고 나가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골드 이어링도 착용했어요. 그리고 아우터로는 아모멘토 코트 입고 나가보겠습니다.
강변북로 방면 오른쪽 강변북.
아, 대박. 너무, 왜 이렇게 많아요?
이제 결혼
근데 저도 말하다가 다시 <laughs> 똑같은 말 계속 하고. 와, 예쁘다. 응.
이런 거 보면 또
예쁘다. 너무 예쁜데. 여러분, 저 지금 집에 왔는데 오늘 지혜님을 만나고 집에 왔거든요. 근데 좀 뭔가 되게 엄청 오래 알고 지냈던 사람처럼 너무 말을 많이 해가지고 지금 좀 목이 너무 많이 아파요. 그만큼 수다도 진짜 많이 떨고 오늘 좀 뭔가 좋은 에너지를 진짜 한가득 받고 온 것 같아가지고 기분이 지금 너무너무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좀 좀 기분이 너무 좋아서 지금 이 김에 지혜님한테 받은 선물들을 좀 몇 가지를 열어보려고 해요. 저한테 너무 많은 선물을 주셔가지고 너무 몸둘 바를 모르겠어. 티코스터. 티코스터 두 개랑 편지까지 써주셨습니다. 너무 기뻐요. 뭔가 마음이 너무 따뜻해요. 제가 새로운 사람을 만날 기회가 별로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새로운 사람을 잘 안 만났는데 이제 작년부터는 좀 최근에는 좀 새로운 사람을 좀 자주 많이 만나려고 해요. 그러고 나서 저한테 작은 변화가 생긴 게 좀 많거든요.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나서부터. 이제 그거를 알고 더 많이 다른 사람들을 많이 접하려고 하고 많이 소통을 하려고 하니까 좀 오늘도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마음이 좀 너무 뭔가 꽉 찬 에너지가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너무 기분이 좋은 날입니다. 이런. 키친크로스인가 봐. 미쳐. 키친크로스. 어쩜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쏙쏙 잘 아는 걸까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네스트에서 티를 주셨어요. 저 너무 좋아하는데. 호지차, 호지차. 이렇게 두 개. 뭐야, 너무 예쁘다. 나 이거 뭔지 알 것 같은데. 이건 찻잔이에요. 캔들. 그녀 손이 크다. 그리고 저 아까 전에 베뉴먼트 처음으로 쇼룸에 갔었거든요. 거기서 구독자님을 만났어요. 구독자님이 비초비 2개 주셨습니다. 감사해요. 그리고 베뉴먼트 처음에 그 헤어클립 사러 갔다가 헤어클립이 아니고 다른 거에 눈이 홀려가지고 제품 두 가지를 샀는데요. 하나는 고체 향수예요. 제가 좀 휴대하면서 그 파우치에 넣고 다닐 고체 향수가 좀 필요했었거든요. 그래서 안 그래도 좀 하나 사야겠다 싶었었는데 베뉴먼트 가가지고 향을 그냥 무심결에 그냥 테스트했는데 너무 제 스타일인 거예요. 이런 패키지인데 딱 파우치에 넣고 다니면서 향수 뿌리기 너무 좋을 것 같아가지고 고체 향수를 하나 샀습니다. 신기하게 핸드크림처럼 이렇게 짜가지고 발라주는 향수인데 향이 진짜 너무 좋아요. 약간 이솝 냄새가 좀 흔히 알고 있는 이솝 향이 좀 많이 납니다. 버터밤을 샀어요. 제가 좀 겨울철만 되면은 손끝이 엄청 갈라지고 튼단 말이에요. 그래서 좀 가지고 다니면서 핸드 큐티클 오일 같은 걸 발라주는데 그거 말고 조금 더 예쁜 게 없을까 하고 싶었던 찰나에 베뉴먼트 갔는데 이런 버터밤을 팔고 있길래 패키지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하나를 샀습니다. 그리고 이건 치크. 이런 컬러의 치크밤까지. 그래서 오늘은 조금 소소하게 쇼핑을 했어요. 이렇게 파우치에 넣고 다니려고 하나를 샀습니다. 여러분, 저 지금 요가 가고 있는데 밖에 눈이 엄청 오네요.
5:45. Yeah. Sunny, we are on vacation. We are not working there.
I know that, but...
You wake up at 9.
그리고 오늘은 베뉴먼트의 헬스베이비 이 버터밤을 한번 발라볼까 봐요. 이게 lip and cheek거든요. 엄청 발색이 진짜 진합니다. 살짝만 해야 될 것 같아요. 대박. 약간 샤넬의 헬시 핑크 같은 느낌이에요. 괜찮은데? 헉, 너무 마음에 들어요.
되게 인위적인 치크 색깔이 아니고 되게 자연스럽고 건강한 치크 색깔이어서 부담 없이 바르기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메이크업을 막 그렇게 티가 나게 하는 편이 아니어가지고 딱 이 정도로 올려놨을 때가 제 피부가 되게 괜찮게 잘 느껴지는 편이거든요. 이거 너무 귀여워요, 여러분. 그쵸? 이건 약간 너 립밤 있어? 했을 때 이렇게 딱 꺼내서 주기 너무 좋고 이렇게 큐티클 라인도 바르기 너무 좋아가지고 너무 귀여워서 하나 샀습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 그리고 이것도 그냥 밖에 나갔을 때 외출 생겼을 때 그럴 때만 발라야지 했는데 향이 정말 은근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어제도 계속 쓰고 틈날 때마다 그냥 쓰고 있어요. 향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게 향 넘버가 아파트먼트입니다. 직원분께서는 좀 가장 강한 향이라고 하셨어요. 이렇게. 여러분 지금 시간은 10시 40분입니다. 오늘 요가하고 집에 와서 샤워하고 이제 차분히 일기 쓰면서 편안한 시간을 갖고 있는데 올해 들어서 저랑 약속한 게 한 가지가 있는데 바로 이 일기장에다가 매일매일 일기를 쓰는 게 저와 약속한 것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1월 22일인 오늘까지 정말 하루도 빠짐없이 여기에다가 일기를 썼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쓰면서 느낀 게 너무 많아요. 오늘 하루에 대한 일과를 쓰다가 보니까 무심결에 지나갔었던 그런 행동들 있잖아요. 아니 그런 감각들, 감정들 이런 것들을 한 번 더 되새기면서 일기를 쓸 수 있고 뭔가 아, 맞아. 되게 이런 행동들이 좀 좋았네? 귀여웠네? 아니면 아, 내가 이런 행동을 하길 정말 잘했다. 아니면 이런 감정들을 느끼길 정말 잘했다. 이런 것들 있잖아요. 사소하게 지나가는 것들. 그런 것들을 한 번 더 돌이켜볼 수 있어서 좋고, 또 하나 좋은 점은 여기에다가 매일매일 일기를 쓰다가 보니까 이게 제 눈앞에 보이는 성과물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보면서 너무 뿌듯하고, 아, 내가 진짜 뭔가를 하나 하겠다고 마음을 먹으면 난 이렇게도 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라고 느끼게 되는 게 정말 많아요. 저는 엄청난 계획형이어서 제가 작년부터 저랑 약속한 게 하나가 있는데 to-do list를 하루에 정해요. 그래서 그 to-do list를 오늘 안에 다 해야 해요. 그게 저와의 약속인 거죠. 그래서 저와의 약속을 그렇게 하나씩 하나씩 to-do list를 다 마치고 나서야 제 하루 일과가 끝나거든요. 이제 그런 식으로 하루를 매일 이렇게 해내가니까 엄청난 성취감도 있어서 그건 아직까지도 한 2년째인 지금까지도 그거를 진행하고 있는데, 여기에 쓰는 것 또한 너무 그것보다 더 큰 성취감인 거예요. 눈앞에 보이는 이 수많은 빼곡한 글자들이 다 저를 너무 마음이 배부르게 해줘가지고 이거는 약간 제가 정말 오랫동안 이거는 간직할 수밖에 없는 일기장이 되겠구나 싶었어요. 대박. 이런 느낌. 오늘은 이렇게 입고 나가보려고 합니다.
가슴 천장 방향으로 살짝.
2024년 1월 23일 화요일. 나는 간혹가다 일어나지도 않은 일에 겁을 먹고 내가 생각한 최악의 시나리오로 가곤 하는데 그럴 땐 내가 현재에 집중하지 못했을 때 일어나는 불안임을 안다. 내가 할 수 있는 지금의 기분 전환의 기술들도 잘 익혀보자며 오늘 하루는 요가하면서 지금 순간에만 몰입하려고 노력했다.